자, 그건 말, 말할 게 있었는데 뭐지? 아, 그 요번에 고등학교 삼 학년들 점수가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 쓰면 요번에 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예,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고삼이 아마 수능 당일날은 더 못 볼 수도 있어요. 예, 학교 지금 분위기가 반은 공부 안 하고, 아니죠. 그 반 중에, 반 중에 반은 그 최저 맞추는 그 공부하거든요. 최저를 맞추기 위한 수능 공부는 꽝입니다. 최저 못 맞춰요. 저 더 잘하고, 잘하려고 해야 최저를 맞춰주지, 최저를 맞추기 위한 공부는 별로 의미 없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반, 사분의 일 정도가 그나마 좀 책을 보는 분위기고, 분위기가 좀 저, 안, 저기 안 좋습니다. 입장 바꿔봐요. 작년에 학교 다닐 때, 아니, 뭐 재작년이든 작년이든 학교 다닐 때, 그 학교를 만약에 저 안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엉망일 거 아니에요. 온갖 유혹에 다 노출돼 있을 거 아닙니까? 공부 안 하죠, 당연히. 어떤 묶어두는 효과가 있어야 되죠. 여러분 나이 때는 유혹을 이겨내는 애들이 이상한 애들이에요. 예, 왜? 어릴수록 그걸 이겨내기 힘듭니다. 이거 아버, 내가 제일 듣기 싫은 게 우리 아버지 맨날 이 자식이 아, 아침 일찍 일해야지만 내가 네 나이 때 말이야 새벽에 일어나서 청소하고 말이야, 어? 지게 지고 다니고 말이야, 뭐 이런 얘기 해요. 그 내가 어, 그 일단 일 번 뻥입니다. 그 믿지 마세요. 아버지만 뻥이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 봐 임마, 그때 습관 때문에 말이야. 지금도 내가 새벽에 일어나자. 지금은 늙어서 잠이 안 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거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때는 그러니까 다 누구나 어, 어, 욕망을 이겨내기 어렵죠. 근데 그 수많은 욕망 중에 어, 누가 누가 이겨내는 개수가 좀 더 뭐야 많으냐 적으냐 이거지. 나는 뭐 누구처럼 와 뭐 단호하게 팍 해서 뭐 인생을 완전히 바꾸고 이런 거 너무 꿈꾸지 말고 짜잘한 것만이라도 좀 이렇게 없애고, 예, 어, 다른 애보다 한두 개 정도라도 나는 이게 욕망을 좀 조절할 줄 아는, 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하는 게 더, 어, 그게 더 중요해요. 자, 보세요. 자, 해보자. 어, 수능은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수능 어떻게 나나? 첫 번째, 가나다라 마바 매기세요. 자, 일 번 문제 보세요. 똑같죠? 예, 꼭 이래야 된다. 한 번은 일 번 문제가요. 유월달 한 번은 적절한 것은, 한 번은 적절하지 않은 것이네요. 예, 모양은 똑같습니다. 자, 선지 일 번. 발표 대상의 종류 밑줄, 열거 밑줄, 끊고, 장점 밑줄. 빨리빨리 이 번 청중의 답 예상 밑줄, 질문 밑줄, 끊고, 화제 밑줄. 삼 번 청중의 경험 밑줄, 이끌어내매 끊고. 사 번 신뢰성 밑줄, 위해 끊고, 전문가 견해 밑줄. 오 번 발표 대상 특징 밑줄, 위해 끊고, 다른 대상과 비교 밑줄.
읽으면 처리하면 되고요. 이 번 문제 보세요. 그림 딱 나왔죠? 그림. 예, 이건 읽으면서 그림을 보면서 바로 처리하면 됩니다. 알겠죠? 예. 삼 번은 읽고 난 뒤에 보통, 보통 삼 번 문제는요. 읽고 난 뒤에 청중의 반응이나 어, 어, 청중의 반응을 물어보는데 요거는 청중의 반응이 아니고 그냥 발표 흐름을 고려할 때 끊어. 흐름을 고려할 때나 아니면 문맥상 이렇게 적어놓죠. 왜 적었을까? 수능은 쓸데없는 말 안 됐지. 그만 뭘까? 어, 그 문맥으로 안 보면 틀려요. 이 말입니다. 그 반드시 문맥상 하면 밑줄만 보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꼭 그 앞뒤를 봐라 이야기입니다. 앞뒤를 봐라. 그걸 딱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수능 시험 볼 때 이거죠. 적절한 것을 물으면 되는데 가장 이란 말 들은 경우 있죠. 한 번씩. 왜 가장을 넣었을까? 넣으려면 다 넣지. 어떤 건 넣고 어떤 건 안 넣거든. 왜 넣었을까? 어, 이거 애매한 답 한 개 더 있대. 이 말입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그러니까 그럴 땐요. 일단 애매한 것도 수용해서 답을 두 개를 잡는 거야. 잡아놓고 그 중에 좀 더 뭐야? 가까운 걸 찾을 때. 그때 두 개를 계속 쳐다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 답이와 답과 답이 아는 것 둘 다 익숙해져 버려요. 둘 다 대등해져서 영원히 답을 구분할 수 없어요. 그 선지를 계속 보는 게 내신식 방법이야. 좋지 않아요. 두 개의 답을 구분 못한단 말은 내가 뭐가 부족하기 때문일까? 내가 정보도 정보. 그래서 다시 그 두 개만 알아놓고 본문의 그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답이 선명해져요. 뭔지 알겠죠? 어. 자, 그럼 해볼게. 자, 갑니다. 빨리 볼게. 안녕하세요. 자, 그 밑줄 치지 마세요. <laughs> 자, 어떤 필기구가 가장 많은가요? 밑줄. 질문. 청중의 답을 듣고 밑줄. 네, 제 생각대로 볼펜이 많군요. 밑줄. 예, 예상대로 많더라. 요거 일 번에 이 번 비스무리 하잖아요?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사람들은 왜 볼펜이, 왜 볼펜 애용할까요? 밑줄. 가보세요. 값이 싸고 휴대하기 편해 쓰기도 하지만, 괄호. 이건 뭐 일반적인 거지만 다른 장점 네모가 있어요. 그게 뭔데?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볼펜이 널리 사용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유 네모. 그럼 이제부터 뭐 이야기? 볼펜이 널리 사용되는 이유. 이걸 머리에 딱 박아놓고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흔들림이 없어. 자, 갑니다. 나. 그럼 일 번에 이 번 통과다. 됐죠? 가자. 볼펜 밑줄, 종이 찢어진다 밑줄, 볼펜 끝 망가진다 밑줄. 이게 뭐야? 적다 밑줄. 왜 장점 네모? 자료 일 가리킨다 밑줄. 만년필 네모, 모세관 현상 밑줄. 하지만 세 바퀴, 펜촉 날카로워 밑줄, 종이 찢은다 밑줄, 펜촉 망가진다 밑줄. 만년필과 차이점을 보여줬네. 자, 그럼 자료 일 보세요. 자료 일은 자, 만년필 모세관 현상이요? 아니죠. 종이가 잘 뭐야? 찢어지는 이야기 될 거 아니야. 자, 표면이 거친 모세관. 그 모세관 현상이 일어나는 정도를 대비해 주기 위해서요? 아니죠. 볼펜은 안 찢어지는데 만년필은 뭐야? 찢어지네. 그러니까 일 번 아웃이죠. 됐습니까? 네. 그럼 계속 다 달라. 아, 질문 있으시네요. 자, 청중의 질문 듣고 밑줄. 아, 겉으로 잘 보이지 않지만, 보세요. 자, 보이지는 않지만, 괄호. 종이의 섬유소 밑줄, 가는 대롱 역할 밑줄, 펜촉의 잉크 밑줄, 모세관 현상에 의해 종이로 흘러간다 밑줄, 쉽게 필기합니다 밑줄. 그럼 청중은 어떤 질문했을까요?
볼펜이 잘 써져.
볼펜이 아니죠. 지금 뭐 이야기? 그 다음은 뭐 이야기야? 어, 만년필이 뭡니까? 잘 써지게 되는 뭐야? 원리와 모세관 현상 이야기를 물어봤겠지? 어, 그럼 삼 번 몇 번? 일 번에 일 번. 네, 답 일 번입니다. 다 금방 나오죠? 네. 이렇게 흐름을 끝내야 돼요. 그럼 계속. 자, 그 다음에 일 번에 뭐 끈질만한 거 있나? 이 번 말고 없죠? 오 번 있네, 오 번. 뭐야? 만년필과 비교하고 있다. 세봐. 세 비교는 공통점 아닙니까? 아유, 그게 아니에요. 비교 안에 뭐가 있을까? 비교와 뭐야? 대조야. 요때 비교가 뭐? 공통점 여기 뭐야? 아, 이거 다 합해서 비교라고도 합니다. 엄마! 그거하고 내하고 비교하지 마! 짜증나게! 그때 뭐야? 대조의 의미죠. 이제 알겠죠? 어. 그러니까 어, 여기는 다른 대상과 대조하고 있다의 의미가 되겠죠. 맞습니까? 어. 오케이. 라달라. 이제 자료 이 밑줄. 이제 볼펜 네모, 글씨 쓸 때 볼과 종이 마찰 밑줄, 볼이 구른다 밑줄, 어떻게 볼에 잉크가 종이에 묻으며 글씨 써진다 밑줄. 이때 볼이 빠진 경험이 있으시죠 밑줄. 경험만 했네. 일 번에 삼 번. 자료 삼 밑줄. 그럼 자료 이까지는 뭡니까? 볼펜이 잘 써지는 원리를 말했죠. 그럼 이 번에 이 번 자료 이 제작 과정 땡. 삼 번 자료 이 볼펜으로 글씨가 써지는 원리 맞습니까? 예, 답 삼 번. 자, 그 다음에 마들합니다. 또 한 세 바퀴. 또 하나는 뭘까? 아, 아, 나, 나, 더 읽어야 되네. 자료 삼 밑줄. 또 대롱 끝에 볼을 넣는다 밑줄. 밑을 오므린다 밑줄. 볼이 안 빠지게 한다 밑줄. 어, 이건 뭘까요?
볼펜 만드는 그 원리 같은 거, 뭐 과정 이런 거죠. 자, 이 번에 삼 번 볼을 고정하는 과정 맞죠? 근데 오른쪽에 뭐야? 정밀하게 볼을 가공하는 이야기를 말한 적이 없어요. 그냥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도 볼펜에 잉크를 주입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어. 자, 그 다음에 계속 읽어볼게. 또한 세 바퀴. 이번에는 뭐, 뭐가 포인트냐? 고를 수 있다. 종류 다양 밑줄. 고를 수 있다 밑줄. 이제부터 종류 다양 고를 수 있다. 이 중심 문장. 뒷받침 볼까? 유성 볼펜 일 번, 수성 볼펜 이 번, 다색 볼펜 삼 번, 쓰고 지우는 볼펜 사 번, 가압 볼펜 오 번. 선택의 폭이 넓어요. 일 번에 일 번 통과. 그럼 일, 이, 삼 다 잡았습니다. 일, 오 잡았죠? 다음 몇 번? 사 번. 예. 그래서 답이 끝나게 됩니다. 됐죠? 예. 자, 수능은 뭘 선택했나 볼까? 수번은, 수능은 사, 오, 육, 칠을 한꺼번에 물어보는 게 나왔습니다. 맞나?
네.
예.
맞아요.
예. 자, 유월달 유행을 물었는데요. 자, 갑니다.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토론이다. 여러분 어려워하는데 이것도 토론 푸는 법 알려줄게. 자, 먼저 사 번 보세요. 가의 입론을 정리했죠. 어, 그러면 가의 입론을 정리해서 입론을 표시를 잘해야 돼요. 헤이, 입론이 한 개만 나오면 답하기 쉽죠. 입론이 만약에 두 개가 나오게 되면 입론, 알죠? 토론 보면 뭐 찬성 일의 입론 중에 반대 이의 반대심하면 정신이 없잖아. 예, 그걸 본문에 체크하면서 가야 돼요. 그걸 이따 설명해 줄게. 사 번은 입론 다 읽고 보면 되고요. 오 번은 A 읽고 답을 줄이고 B 읽고 답을 선택하면 됩니다. 됐죠? 됐죠? 육 번은 어떤 문제예요? 가를 봐. 다음은 가에서 청중으로 참여하죠. 토론에 참여한, 토론을 본 학생이 나를 쓰기 위해서 뭐야? 계획을 쓴 거죠.
네.
그러면 뻔하지 뭐. 이, 이 육 번에 있는 글쓰기 전략 기역부터 미음이 나 그래 뭐 있냐 없냐 추가된 거 없냐 그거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건 백 퍼센트 읽뒤야 익동이야. 익동으로 끝내줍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해볼게. 자, 가. 토론입니다. 사회자. 토론에서 사회자가 하는 역할은요, 소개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 헤이. 토론하죠. 두 사람 싸우죠. 싸우면 이기고 지고는 누가 판단해요? 청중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은 연락에만 싸우면 돼. 누가 잘 싸웠냐는 청중이 판단하는 겁니다. 갑니다. 자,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밑줄. 논제 네모. 이게 논제입니다. 자, 인공지능을 활용하자. 자, 토론을 진행합니다. 보세요. 찬성 측 먼저 입론 밑줄, 반대 측 반대심 밑줄. 자, 토론의 순서를 정하고 있다. 맞습니까? 예. 가갑니다. 첫 번째, 찬성일 네모. 옆에다 뭐라 쓰라? 입론이라고 쓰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립니다.
자, 입론은 찬성입니다. 간다 믿으세요. 인공지능 면접을 하는 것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찬성. 왜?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인터넷에 접속해서 한다. 인공지능과 문답하는 방식 밑줄 이렇게 진행됩니다. 지원자 네모는 밑줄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면접에 참여할 수 있는 편의성이 있어서 면접 기회가 확대됩니다. 일 번. 왜 일 번 했을까? 또한, 또한 날되죠? 동급에 서주고 회사 네모. 이 번은 밑줄 면접에 소요되는 인력을 줄여서 비용 절감에 경제성이 큽니다. 밑줄. 또 이 번이죠? 또 보세요. 실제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한 동글배 회사는 뭐? 사례. 예, 사례죠. 이억 원 정도의 비용을 절감 있죠. 자, 그리고 세 바퀴. 이제 몇 번? 삼 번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기존의 방식의 면접에서는 면접관에 쫙 보세요. 주관이 개입될 가능성이 큰데 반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하면 일관된 평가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즉, 주관에 개입될 염려가 별로 없습니다. 자, 이러한 물결, 평가의 객관성 밑줄 때문에 회사에서 많이 도입합니다. 그것이 입론이야. 자, 이제 반대 이 네모. 뭐가 될까? 자, 예, 반대 신문 쓰세요. 반대 신문입니다. 자, 신문합니다. 자, 보세요. 기존 면접에서는 면접관의 주관이 개입될 여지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게 누구 이야기였어, 원래? 찬성일의 이야기죠? 요 반박 들어갑니다. 회사의 특성을 고려한 자, 적합한 인재를 선별하려면 보세요. 오히려 해당 경험이 축적된 주관적인 면접관의 생각이나 견해가 더 중요한 기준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 반대쳤죠? 네, 반대했습니다. 그 다음에 찬성일 네모. 이때 찬성일은 뭘까요? 아, 반론입니다. 맞습니다. 반론입니다. 자, 반론은 딴 거 하면 안 되고 아까 앞에 반대 이가 말한 것을 반론 쳐야 됩니다. 헛소리하면 안 됩니다. 어. 자, 면접관의 생각이나 견해 밑줄은 지원자의 잠재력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밑줄. 왜? 그 오히려 보세요. 정보가 축적된 데이터가 잠재력 판단하는데 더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밑줄. 맞죠? 사람이 판단보다 적합한 데이터, 축적된 뭐야? 데이터가 더 정확합니다. 음. 신뢰성도 높아요. 밑줄. 설문조사 네모 근거자료 신뢰, 인공지능을 신뢰한다는 비율이 높게 나왔습니다. 자, A 들어갑니다. 오 번에 일 번 A는 반대 이 상대자 A 갑니다. 반대는 상대층이 제시한 근거의 적절성을 의문을 제기하며, 자, 반대 이죠? 음. 좋은데 적합한 사례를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아, 땡이고 이 번 A의 찬성이란 상대측의 이의 제기에 반박하며, 오케이. 자료를 통해서 어떤 자료? 설문자료. 오케이. 답 이 번이네.
자, 오 번에 A, A의 찬성 일은 자, 언급한 의견에 이의를 제기했다. 이의를 제기한 거 이거 맞는데 실현 가능한 방안을 추가하지는 뭐야? 않았죠? 땡 되겠습니다. 이렇게 끝내야 됩니다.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자, 계속 이번 사회자 반대 측에서 입론 밑줄. 자, 이제 다른 사람 합니다. 공정하게. 자, 반대 일 네모치고 쓰라 뭐? 입론. 잠시만요. 자, 인공지능 면접 활용 바람직하게 보지 않습니다. 밑줄. 자, 근거 들어갑니다. 기술적 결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역. 그래서 면접이 원활하게 안 됩니다. 밑줄. 불편 밑줄. 면접기회 상실됩니다. 밑줄. 또한 세 바퀴 니은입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당장의 비용 절감에 주목해서 안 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니은. 왜? 지금의 경제성만 고려하면 미래에 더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인재를 놓쳐요. 당장의 경제성보다는 뭐야? 미래의 인재로 인한 경제성을 더 높게 봐야 됩니다. 마지막 또 세 바퀴 디귿입니다. 보세요. 인공지능의 빅데이터는 왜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밑줄. 바로 밑에 특정 대상과 사안에 치익칠 수 있습니다. 밑줄. 세모회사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을 배제했습니다. 뭐야? 사례. 헤이, 찬성일이 아까 찬성에 대한 근거를 세 개만 했지. 반대일도 인론에서 반대에 대한 몇 개? 예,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한번 생각해봐. 찬성은 왜 찬성한지를 근거를 세 개나 딱 들면서 멋있게 말했는데 반대는 근거를 한 개만 들면 우리가 볼 때 뭐야? 예, 근거를 못 든 거 보니까 별로네 하고 벌써 경기에서 지게 되죠. 그래서 딱 맞춰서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보세요. 자, 찬성 일 들어갑니다. 자, 됐죠? 찬성 일. B 들어갑니다. 세모에서 밑줄은 보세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을 폐지했지만 괄호 별표. 이게 중요한 거야. 폐지한 건 맞아. 인정하고 있죠? 예, 인정하면서 뭐야? 통계자료 네모 또 다른 자료를 던집니다. 그래서 뭐야? 인공지능 면접이 앞으로 계속 뭐야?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막 폐지된 건 맞지만 그건 하나의 회사에 불과한 거. 전체적으로는 확대되고 있다. 하니까 반대 일. 경제적인 이유로 인공지능 면접이 활용되고 있지만 괄호. 이것도 뭐야? 반대 측에 대해서 일부 긍정했죠. 예, 경제적인 이유 맞습니다. 하지만 자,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의 한계가 드러날 겁니다. 그럼 앞으로 폐지하는 인공면접을 폐기하는 기업이면 늘어날 겁니다. 근데 문제점이 있죠. 반대는 찬성보다 좀 약한 것 같아. 뭐가 좀 부족해요? 예, 근거나 자료가 좀 뭐야? 부실하죠? 예, 벌써 이게 흔들린 겁니다. 근데 좀 어렵게 내려면 어, 이렇게 토론을 딱 던져놓고 어떤 글을 딱 쓰는데 이 글은 앞에 토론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쓰긴 쓰지만 이 글 쓰는 반드시 앞에 찬성과 반대 중에 한쪽이 뭐야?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누가 토론을 잘했나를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이게 맞잖아. 그죠? 어, 그런 것도 물을 수 있단 말이야. 알겠죠? 어. 자, 계속. 자, 여기까지 B 읽었죠? 그러면 오 번, 어, 뭐, 오 번에 삼 번은 자, 어, 자, 찬성 일은 상대측의 진술 내용에 이의를 제기해서 사실관계 확인할 수 있는 자, 자료를 추가로 요청, 요청한 적 없습니다. 예. 자, 읽어보면 뭐 압니다. 필요 없고 답은 이 번입니다. 예, 볼 거 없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해볼까? 인론 이야기입니다. 쟁점 일. 아까 인론에 전부 다 몇 가지 이야기했어? 세 가지 이야기했죠? 첫 번째, 인공지능을 활용한 면접은 편리한가? 찬성 일은 뭐 좋다고 말했고, 반대 일은 뭡니까? 기술적 결함, 불편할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아, 이 번, 면접 경제적인가? 일 번은 사례를 통해 강조하고, 반대 이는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인재를 놓치게 되는 점을 듣다. 맞죠? 아, 장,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뭐야? 경제적이지 않댔어요? 이 번. 애매하면 반드시 그 부분을 확인하세요. 넘겨봐. 앞에 확인해보세요, 본문. 단기적으로는 경제성의 문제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경제성을 창출할 수 있다 했잖아요. 맞죠? 예, 그거 틀렸죠. 아, 틀린 게 아니고, 그래서 맞죠? 뭐야? 아, 반대 일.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인재를 놓치게 된다고 하면서 장기적으로는 경제적이지 않음을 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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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당장은 뭐야? 경제성이 있을지 모르지만 인재를 놓치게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경제 않다. 맞죠? 예. 어, 미안합니다. 제가 말릴 뻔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찬성 일. 면접관의 주관에 영향받지 않고 일관된 평가적인 예, 객관적이다 하니까 밑에 빅데이터에 근거하지 않고 왜곡된 정보를 바탕으로 평가하며 객관적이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다. 왜곡된 정보가 아니죠. 예, 그 답이 그래서 오 번 됩니다. 이건 정답률이 구십이 퍼센트. 자, 봐. 딱 읽으니까 두 개 끝났죠. 이제 마지막 거 토론 후 과제. 자, 이제 논제에 대한 자기 입장을 받겠습니다. 자, 입장을 받다면 뭘까? 나는 찬성 쪽이 좋아. 반대쪽이 좋아. 맞습니까? 네. 그걸 밝히고 어, 두 개의 관계를 주장합니다. 읽으면서 끝내볼게. 인공지능을 면접에 활용해서 바람직하지 않다. 밑줄. 자, 않다 쪽으로 했습니다. 찬성 쪽으로 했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반, 반대쪽입니다. 자, 인공지능 앞에서 면접 보냐고 진땀 흘리는 인간의 모습은 자, 너무 안타깝다 밑줄. 또 인, 아, 인공지능이 인간의 고유영역까지 대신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은데 밑줄. 인공지능은 인간을 대신할 수 있을까? 밑줄. 인간과 인공지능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육 번에 일 번 기역. 빨리 확인해봐. 맞아 맞아. 논제에 대한 나의 입장. 인, 맞습니까? 예, 계속. 자, 인공지능 네모는 도구일 뿐이다 밑줄. 인간이 만든 도구가 인간을 평가하는 거, 그거 생각해봐야 된다 밑줄. 도구일 뿐이야 밑줄. 기계가 인간 평가 밑줄. 정당하지 않다 밑줄.
밑에 주체와 객체가 뭐야? 바뀌는 거야. 오히려 뭐야? 도구가 인간을 평가하다니. 이 말이다. 그죠? 예. 그 다음 자, 육 번의 이 니은 인공지능이 가진 기술적 결함을, 기술적 결함 말한 적이 없습니다. 기계가 인간 평가한 것은 정답. 이건 맞지만 기술 결함이 틀렸고요. 예. 답이 이 번이네. 자, 삼 문단. 인공지능이 발전하더라도 인간과 같은 사고는 불가능하다. 아무리 발전해도 인간처럼 생각할 수 없다. 그러면서요. 인공지능은 겉으로 인간 말과 행동을 분석하지만, 그럼 겉으로는 분석하죠. 하지만 뭐야? 인간 내모는 자, 말과 행동의 이면까지 고려하고 사고한다. 밑줄. 인공지능 못해. 인공지능 내모는 오른쪽에 기계에 불과해 밑줄. 통계적 분석만 한다 밑줄. 타당한 판단 못해 밑줄. 자, 그 밑에 보면 인간이 기계에게 예습되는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 자, 육 번의 디귿 삼 문단. 인간은 말과 행동의 이면의 의미까지 고려한다. 인공지능과 대조된다. 맞습니까? 예, 리을. 인공지능은 사회에 형성된 정보를 기반으로 결과를 두는 하나의 기계일 뿐이야. 타당한 판단할 수 없어. 맞죠? 예. 그 다음 마지막. 인공지능은 사회적 관계를 맺을 수 없다. 밑줄. 반면 세바퀴 인간 내모는 의사소통을 통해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한다. 밑줄. 그래서 축적된 인간관계가 밑줄. 타인의 잠재를 발견할 수 있다. 밑줄. 사문단. 타인의 잠재력은 인공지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인간 사이에 축적된 사회적 관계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이다. 다 보고서 이 번 이렇게 됩니다. 위치를 잡아줬잖아. 그죠? 일 문단, 이 문단, 그죠? 그럼 읽으면서 바로 풀면 되는 거예요. 위치를 잡아주면 진짜 쉬운 문제예요. 예, 정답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예. 어, 칠 번 나왔네. 아, 아니네. 칠 번. 지금 몇 번 했죠? 사, 오, 육, 칠 번. 자, 보기를 봤던 나의 끝부분에 자, 새로운 문단 쓰는 밑줄. 일 번, 뭔가 없는 걸 새로 쓰는 경우는요, 무조건 뭘까? 자, 조건 제시 문제야. 그럼 조건을 잡아서 줄여나가면 됩니다. 볼래요? 자, 친구의 조건 일 문 나간다. 첫째 물음 밑줄. 첫째 물음 뭘까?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할 수 있을까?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는 밑줄. 너의 입장을 드러내라 밑줄. 그러면 yes or 뭐야? yes. 아까 yes or 뭐야? no를 해야 됩니다. 트와이스 아닙니다. 아. 제가 옛날에 트와이스 좋아해가지고 식스틴까지 내가 본방사수에 다 봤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어, 둘째 물음 있죠. 둘째 물음 뭐야? 인간과 인공지능이 뭐야? 관계는 뭐냐? 여긴데 이것을 밑줄요. 이 문단에 썼던 두 단어를 활용해서 인간과 인공지능을 관계를 말하래. 그럼 이 문단에 있는 대표적인 두 단어가 뭘까? 그치, 주체 객체야. 그러면 앞에 있는 첫 번째 물음에 대한 이야기가 일, 기역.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물음에 대한 답이 니은이죠. 그럼 어느 게 더 쉬워? 니은이 쉽죠? 그럼 니은으로 먼저 답을 줄여나가는 거야. 자, 일 번 주체 객체 없죠? 이 번 주체 객체 없죠? 삼 번 주체 객체 없죠? 사 번, 아, 삼 번은 객체만 있어 안 돼요. 오 번, 사 번, 오 번 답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이제 기역으로 확인해봐. 너의 입장을 드러내봐.
어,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신할 수 없다. 그럼 사 보세요. 없다! 나와 있죠? 오 번은 그런 말이 별로 안 나와 있죠? 예. 자, 답은 그래서 사 번 됩니다. 생각을 분명하게 말 안 했으니까. 이건 정답률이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음. 자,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고, 다음 시간 숙제는 어, 다음 주에 만나죠, 그죠? 다 다음 주죠? 예. 그때는 올해 유월, 구월을 다 풀어오세요. 예, 올해 유월, 구월. 어, 올해 유월, 구월. 내가 자료를 보낼게요. 왜냐면 어떤 자료냐면, 어, 유월달 일, 이, 삼, 구월달 일, 이, 삼, 유월달 사, 오, 육, 칠, 구월달 사, 오, 육, 칠 이렇게 맞춰놓은 게 있어요. 예, 그걸 줄 테니까, 그, 그거는 근데 전 지문을 다 그렇게 해놨거든? 내가 전부 다 복사해 주랄게요. 왜냐면 그 연습 삼아 해설지 있으니까 그 연습 삼아 풀어보세요. 왜냐면 패턴이 보여요. 알겠죠? 예. 그렇게 풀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어, 쌤이 일단은 화작문은, 어, 고부문을 해줄 테니까 알겠죠? 예. 자, <clears throat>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또 모의고사 잘 보시고, 요번 모의고사 때 분명히 요거 조금밖에 안 배웠는데 효과 볼 겁니다. 금방 봅니다. 예, 이거, 이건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화작이 제일 효과 좋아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문법, 그 다음에 문학, 제일 안 좋은 게 비문학입니다. 비문학 시험에 많이 걸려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 다음 주에 보도록 합시다. 자, 안녕히 계세요. 예.